안녕하세요. 혼자 사는 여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. 근데 일어나자마자 추워가지고 <laughs> 집에 굴러다니던 잠옷을 일단 주워 입었는데 딱 요것만 보고 다들 한마디 할 것 같아. 너구리 순한 맛. <laughs> 아니야? 제가 오늘 요걸 입고 있는 이유는 너무 추워, 집이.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갑자기 추워졌어요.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몸도 좀 녹이고 그러려고 욕실에 이제 물을 받아서 몸 좀 반신욕 하려고요. 근데 반신욕 하기 전에 너무 추워서 일단 하나 뒤집어 썼어. 근데 이거 잠옷 은근 편해요. 편하고 따뜻하고 짠! 이렇게 뭐 여긴 아이고 실수? 짠! 이러고 돼 있는데 잠깐만, 어? 엉덩이에 꼬리도 달리고. 아, 여기네. 이거 화장실 가기도 되게 편해요. 이렇게 지퍼가 열려. 이렇게. 이러고 지퍼가 열려서 <laughs> 너 절묘하게 자꾸 가릴래? 응? <laughs> 딸, 자꾸 아주 절묘하게 가린다 너. 어쨌든 이렇게 열려서 화장실 갈 때도 편해서 저 이거 되게 자주 입고 있어요. 추울 때. 근데 답답해서 사실 단추로 다 잠가놓진 않아. <laughs> 위에 모자도 있어서 모자도 뒤집어 쓰면 좋은데 답답해 모자는. 그치? 근데 요즘 운동을 너무 안 했나 봐. 살이 슬슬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. 그럼 일단 추우니까 몸 좀 녹이고 그러고 나중에 또 봐요. 안녕.